저희 단체 SNS 방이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이렇게 시즌 1에서 아무래도 설현 씨가 비중이 엄청 많아서 되게 계속 고된 촬영으로 되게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되게 나머지 남자 배우들도 되게 힘내라고 계속 격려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진구 씨가 지금 우리를 위해서 현장에서 많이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많은 좋은 인연들을 만나지 않았냐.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더 힘을 내야 된다.
아.
그렇게 동생이지만 예, 그런 타이르는 걸 보면서 야, 이 친구가 정말 잘 컸구나 그런 생각을 예, 조심스럽게 들었습니다.
어른스럽게. 예. 네. 와. 야. 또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여진구 씨?
예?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또 주변 스태프까지 <coughs> 챙겨주신, 네. 독려하는 항상 그런 마음가짐이신 건가요?
아니, 좀, 예, 그렇습니다.
야.
네. 아니, 너무 정말 현장에서
예.
저희도 분명히 열심히 하지만 저희도 힘들지만은 스태프 형 누나분들도 그렇고 다들 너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해 주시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그래서 좀 그런 분들 보면서 힘내자, 그분들의 응원을 해주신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야, 좀, 이야.
남자예요.
그러니까요. 야, 남자네요, 진짜.
예.
네. 저기 티저 영상 보니까 여진구 씨를 되게 의리 없게 생겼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진구 씨를? 예, 왜요? <laughs>
아, 실제로는 드라마 상에서는 정말 가진 게 너무 많고 이렇게 깎아내릴 게 없으니까 이제 의리 없다라고 표현을 하긴 했는데 실제로 본 진구 씨는 그냥 상남자입니다.
네. 아, 상남자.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국이에요.
네.
아주 그냥.
진구. <laughs> 여진구.
예. 예, 여진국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laughs> 알겠. <laughs>
예.